요즘 여름에 많이 접하는 핀터레스트 무드, 힙하고 멋있긴 하는데 시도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직장인이나 데이트 또는 평소 외출룩에는 좀 과하다고 생각이 될 거예요. 근데 또 너무 정직하고 감성 없는 코디를 추천하면 영상을 굳이 볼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힙한 코디에서 정직한 코디, 그 중간 느낌으로 여름에 느낄 수 있는 데이트, 바캉스, 장마 등등 여름 느좋코디 다섯 가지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아이템 중에 셀렉샵에 있는 아이템들은 영상을 본 사람들만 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는 시리얼 쿠폰 준비했으니까 설명란에 코드 번호 확인해서 쿠폰도 받아가세요. 자, 첫 번째 흰청 코디. 뻔하죠? 근데 같은 흰청 코디도 여자들이 좋아하는 흰청 코디가 있다는 점. 부담스러운 머슬 핏, 부해 보이는 오버핏 말고 핏감 딱 살려주는 탄탄한 흰티에 반듯하게 롤업하지 말고 두 번 말고 반 정도 툭 올려주면 그냥 무심하게 스타일링한 느낌이라서 더 자연스럽고 이뻐 보일 거예요. 여기에 연청 세미 와이드 핏으로 다리가 더 길어 보이게 입어주고 신발은 감성을 더해줄 브라운 슬리퍼 신어줄게요. 여름엔 액세서리 활용이 제일 중요한데 일단 웨스턴 벨트로 그냥 허리 조이는 용도로 쓰지 말고 꼬리 부분을 벨트 라인에 넣어서 빼주면 스타일이 더욱 살아 보일 거예요. 그리고 평소 취향에 맞는 안경에 숄더 토트백도 함께 매치해주면 같은 흰청 코디라도 어떻게 스타일링하냐에 따라 차이가 크죠. 두 번째, 요즘 테토남, 에겐남 얘기 많이 들어봤죠? 우리 남자들은 웬만하면 테토남이 되고 싶을 거예요. 테토남 스타일로 수컷 향기 물씬 나는 코디인데 밋밋한 기본 티에서 포인트 되는 헨리넥으로도 입어봤을 거예요. 근데 슬슬 질리긴 하죠. 이 느낌 흔한 헨리넥에선 절대 안 나올걸요? 단정한 단추 대신 리벳 단추로 시크한 느낌의 거칠어 보이는 텍스처에 우리 남자들이 좋아하는 세미 머슬 핏인데 그냥 팔만 좁은 게 아니고 소매 밑단만 좁아져서 살짝 올려주면 어깨뽕도 생기는데 사기꾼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여기에 제가 요즘 푹 빠진 데님 팬츠인데 청량하고 포멀한 느낌의 재봉선 따라 은은하게 잡힌 워싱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여기에 클래식, 캐주얼 모두 잡은 팀버랜드 보트슈즈 신어주고 숄더 토트백도 같이 매치해주면 테토남 그 자체. 다음은 바캉스룩. 놀러가면 밖에 있는 시간이 많아서 살도 많이 탈 거예요. 저같이 살 타는 걸 싫어하는 분들은 차라리 긴팔로 입어보는 건 어때요? 얇은 원단으로 차르르 떨어지는 루즈한 여름용 셔츠로 입어주면 통풍도 잘 되고 시원하더라고요. 바지는 놀러갈 때 청량하고 시원한 느낌을 낼 수 있는 화이트 반바지 입어줄 건데 얇은 면으로 돼 있어서 막 깔끔하고 정직한 느낌이 아니라 루즈하고 캐주얼한 그런 느낌이라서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어요. 신발은 브라운 슬리퍼 신어서 색감으로 포인트 주고 밋밋한 목 부분은 볼체인 목걸이로 채워주는데 좀 더 느낌을 살리고 싶다면 비즈 목걸이 추천. 짐도 많을 거니까 숄더백 하나 매주면 빨리 놀러 가고 싶어질걸요? 근데 위아래 화이트가 부담스럽다면 같은 제품의 베이지 색상으로 바꿔주거나 바지를 연청 버뮤다 팬츠로 바꿔주면 무드는 똑같은데 덜 부담스러울 거예요. 여름하면 장마도 빼놓을 수 없죠. 맑은 날씨랑 다르게 비올 땐 감성 있는 코디로 입고 싶을 텐데 더울 땐 회색 티셔츠는 꿈도 못 꾸죠. 그래서 그나마 덜 더운 장마 때 회색 티 입어주고 흐린 분위기에 맞게 검정 버뮤다 팬츠랑 딥한 네이비 여름용 셔츠 걸칠 건데 팔 부분은 살짝 걷어주는 게 덜 답답해 보이고 개방감 있어 보여요. 신발은 요즘 떠오르는 레인부츠 신어줄 건데 아직 시도하기 어렵고 취향이 아닌 분들은 검정 슬리퍼와 매치해도 이쁘게 입을 수 있어요. 노출된 손목 부분은 비즈 목걸이를 팔찌로 써서 레이어드한 팔찌 느낌을 연출해주고 습하고 덥다 싶을 땐 셔츠 어깨에 걸쳐서 스타일 내주거나 가방 안에 넣어줄게요. 셔츠 안 챙기면 되지 왜 굳이 있어야 하나 생각이 들 건데 우산 없을 때 갑자기 비 오면 이거 여기까지. 마지막으로 취향이 담긴 코디인데 여름엔 덥게 겨울엔 춥게 라는 말이 있듯이 저는 여름에 살 타는 것도 싫고 스타일도 내고 싶어서 이렇게 여름용 긴팔 셔츠를 많이 입는데 청바지랑 입어도 이쁘지만 이건 보는 사람까지 더워지는 민폐 룩이라 생각해서 카고 버뮤다 팬츠 베이지 색상으로 입어주고 지금 룩에 더할 나위 없이 어울릴 팀버랜드 보트슈즈 신고 브라운 컬러 안경으로 스타일을 좀 더 살려줄게요. 외출할 때 평균적으로 핸드폰, 지갑, 립밤은 물론 흡연자들은 담배까지 주머니에 넣으면 불편하고 보기도 안 좋거든요. 그래서 숄더 토트백도 함께 매치해주면 편하기도 하고 스타일도 살릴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여름에만 느낄 수 있는 데이트, 바캉스, 장마, 평소 데일리 룩부터 주말이나 놀러갈 때 입기 좋은 여름 느좋코디 다섯 가지 준비해봤는데요. 여름에 어떻게 스타일 내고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고민이었던 분들은 도움이 되고 참고할 수 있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영상을 본 분들만 위한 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는 시리얼 쿠폰 준비했으니까 설명란에 코드 번호 확인해서 쿠폰도 받아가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